사실 되게 좋은 질문인데 단계를 거쳐요.
네,
처음에는 당연히 우리가 해석을 많이 해야 돼요.
네,
왜냐면 어쨌든 내 중심에는 내 모국어가 있잖아요. 근데 그 우리한테 한국어인 거고, 그거는 뭐 동훈이나 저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네,
그래서 당연히 처음에는 막 이걸 읽어가면서 이렇게 해석을 막 해야 돼. 어, 박수를 받았다. 무슨 박수지? 아, 현재 박수 좀 이상한데? 열정적인 박수갈채가 그나마 좀 말이 되나? 이렇게 돼요. 근데 이제 그런 시간들이 많이 누적이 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이 영어랑 내 모국어 사이에 간극이 점점 주는 거예요.
네,
그러면 내 머릿속에 약간 컴퓨터로 치면 듀얼 코드가 된 거거든요. 그럼 이게 듀얼 코드가 되면 사실 거기서는 내가 영어 문제를 풀 때 의식을 잘 안 해.
네,
그러니까 한국어로 옮긴다는 의식도 안 하고 한국어로 영어로 옮긴다는 의식도 안 하고 영어를 한국어로 옮긴다는 의식도 안 하고 그냥 그냥 푸는데 이게 언어가 언어로 인지되는 거지 내가 막 해석을 하고 있다, 번역을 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어느 순간에 나도 모르게 약간 자연스럽게 소멸되는 순간이 오거든요.
네,
근데 그러면 이제 거의 완성 단계로 넘어간 거긴 해요.
네.
근데 이제 내가 추종하는 점수가 몇 점이냐에 따라서 그 단계까지 가야 될 수도 있고 안 가도 될 수도 있고.
지금 당장 점수를 얻고 싶은 수치는 없고, 딱 그 정도까지 하고 싶은데, 굳이 점수로 나타내면 몇 점 정도가 그 정도라고 표현할 수
음. 음, 아. 근데 지금 우리 원래 토익을 하는 가장 큰 목적이 그냥 영어 공부였어요.
편입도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그 편입 목적이죠, 올해.
네,
그러니까 편입을 할 거고, 그다음에 그냥 영어 잘하고, 잘하는 사람이 되는 것도 같이 목적인 거죠.
네,
근데 어차피 같은 얘기잖아. 영어를 잘하게 되면 토익 점수 나올 거고, 토익 점수 나오면 난 편입에 성공하는 거니까.
그쵸?
그래서 편입을 하려면 지금 우리가 얘기한 단계까지는 가야 돼. 팔백 후반 이상.
아, 그 정도가 팔백 후반이에요.
음, 팔백 후반에서 구백 이상. 그러니까 수능화로 치면 일 등급 이상. 토익으로 치면 팔백 후반에서 구백 이상. 듣기도 똑같아요. 듣기도 어느 순간에는 내가 굳이 영어를 듣는다, 한국어를 듣는다에 대한 경계가 사라질 거예요. 그냥 말을 듣는 거지.
네.
이것도 똑같아. 읽는 것도 영어를 읽는다, 내가 영어 단어를 외운다는 순간에 사라지고 그냥 나한테는 이 단어가 아는 단어, 모르는 단어가 되는 거야. 그게 한국어든 영어든. 네, 그러면서 움직이는 거라 사실 지금 얘기한 거는 가능은 충분히 한데 단계가 있다는 거죠. 그게 이제 마지막 완성 단계. 지금 물어보신 거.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어요.